자, 칠십팔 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풀으랍니다. 자, 먼저 진수부터 보면 되겠죠. 아, x 있으니까 첫 번째 x는 영보다, x, x는 영보다 커야 돼요. 자, 두 번째 계산하려고 하는데 로그 이의 x가 좀 불편하니까 얘를 뭐로 바꾸자? t라는 문자로 바꾸자는 거겠죠. 이해돼요? 자, 그럼 해봅시다. 뭡니까? t의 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겠죠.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삼, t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럼 얘는 뭐가 돼요? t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t는 일보다 크거나 같겠죠. 됐어요? 근데 우리 t가 뭐라 그랬어? 로그 이의 x라 그랬죠. 얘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했고 여기는 뭐예요? 로그 이의 x가 뭐보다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죠? 자, 그럼 얘도 바꿉니다. 로그 이의 x고 사, 마이너스 삼은 우리 뭐라 할 수 있어? 로그 이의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죠. 그럼 이거 우리 뭐라 그래요? 팔분의 일이라 그러겠죠. 또는 로그 이의 x고요. 우리 일은 뭐라 하면 돼요? 로그 이의 이의 일 제곱이니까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x가 아 밑이 이니까 부등호 반영 그대로겠죠. x는 팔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얼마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두 번째 거겠죠? 그럼 아까 첫 번째 진수 조건 뭐 있어? 영보다 크다 그랬잖아. 그럼 이거 갖고 이제 종합을 하는 거죠. 자, x는 영보다 커요. 그 다음에 뭐죠? 팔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겹치는 거는 여기랑 여기가 겹치는 거네요. 그래서 결론은 영보다 크고 팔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뭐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됐어요? 자, 얘도 봅니다. 첫 번째 항상 진수부터 보라 그랬죠? 아, x가 뭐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그럼 얘도 두 번째 얘를 t로 치환하자 그랬죠? 자, 로그 삼의 x를 t라는 문자로 치환을 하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겠죠? 그러면 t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 t 이까지 되고요. 그쵸? 자, 마이너스 일 t가 뭐였죠? 로그 삼의 x였죠. 그럼 얘는 이가 되겠죠. 그럼 양쪽도 로그 삼으로 바꾸자는 거죠. 얘는 로그 삼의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얼마? 삼분의 일이겠죠? 로그, 로그 삼의 x고 얘는 뭐가 돼요? 로그 삼의 삼의 제곱이겠죠. 삼의 제곱이니까 구라고 하면 되겠죠. 자, 밑이 삼이니까 부등호 그대로 오는 거겠죠? 그럼 x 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정리 영보다 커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구까지겠죠? 그럼 이거다, 그치? 그럼 결과적으로 해는 뭐가 돼요? 얘가 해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도 봅시다. 로그 영 점 오의 x를 우리는 t라는 문자로 치환할 거고, 그 다음에 진수 x니까 아, 첫 번째 x는 뭐야? 영보다 크다. 이거 먼저 찾자는 거죠. 자, 치환을 하면 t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겠죠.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일, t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죠? 그럼 얘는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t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겠죠? 그럼 t가 영 점 오, 영 점 오는 우리 뭐라 하면 돼요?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이분의 일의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또는 로그 이분의 일 x의 뭐야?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이도 바꾸자는 거야. 이분의 일 x가 얘는 뭐가 돼요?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 제곱 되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 되죠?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면 사 되겠죠. 사. 그럼 얘가 사라고 하면 되겠죠. 자, 또는 얘도 이분의 일 x고 얘는 이분의 일에 얼마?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은 이죠. 이. 그럼 여기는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뭡니까? 여기서는 x가 사보다, 아이고, 틀렸다. 왜? 밑이 뭐죠? 밑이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은 뭐 한다 그래서 부등호 방향 바뀌죠? 그럼 x가 사보다 크고 또는 여기는 뭐가 돼요? x가 이보다 작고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됐어요? 자, 이제 마무리합시다. 첫 번째 뭐라 그랬어? 영보다 크다 그랬죠. 그 다음은 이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겹치면 이거랑 이게 겹치는 거겠죠? 그래서 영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작고 또는 x가 뭐보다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해됐어요? 자, 칠십팔 번까지 했고요. 음, 자, 칠십구 번 갑시다. 자, 얘도 바꿉니다. 먼저 진수 조건 이십칠 엑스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x가 영보다 크죠? 그 다음 삼분의 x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역시 x가 영보다 크죠? 그래서 첫 번째 x가 영보다 크다 찾았어요. 두 번째 좀 주어진 식을 정리할게요. 이십칠 엑스 곱하기니까 뭐랄까? 더하기로 바꿀 수 있죠. 로그 삼의 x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뭐가 돼요? 로그 삼의 x 나누 분수면 빼기죠. 그러면 로그 삼의 삼이죠. 얘가 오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십칠은 뭐야? 삼의 세제곱이니까 나오면 얘는 삼이죠. 우리 얘는 t로 치환할게요. 그러면 t가 되겠죠. 얘도 t겠죠. t 마이너스 일이 오 이렇게 되겠죠. 전개하면 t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삼이 오보다 작다. 정리하면 이 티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겠죠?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사, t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겠죠? 그럼 마이너스 사, t 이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t가 뭐였어요? 로그 삼의, 로그 삼의 x였고 여기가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양쪽 날개 한번 바꿔봅시다. 얘는 뭐가 됩니까? 로그 삼, 삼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겠죠. 삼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니까 얼마? 팔십일분의 일 되겠죠. 얘도 로그 삼의 삼의 제곱이죠. 그쵸? 삼의 제곱이니까 얼마? 구라고 하면 되겠죠. 자, 밑이 삼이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오겠죠. 그래서 x의 범위는 이렇게 나오겠죠. 자, 다시 올라가서 x가 영보다 크다 그랬죠. 사실 해보면 얘가 다 어차피 영보다 크죠. 얘가 어차피 다 영보다 크니까 뭐가 답이 나와요? 얘가 정답이 되는 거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도 봅시다. 우리 얘는 뭐 앞에 건 건들 거 없죠? 어, 근데 여기도 이분의 일이네. 우리 이로 바꿀게요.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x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곱하기 얘는 뭐라 할까요? 로그 이의 x 빼기 로그 이의 사는 이의 제곱이죠. 얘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거 마이너스는 앞에 나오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렇게. 그리고 치환합니다. 얘를 치워 t라고 놓으면은 얘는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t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굳이 전개할 필요 없어요. 인수분해 끝나는 거잖아. 그쵸? 그럼 t가 영보다 작거나 또는 t가 이보다 크겠죠. 근데 t를 뭐라 놨어 우리가? 로그 이의 x라고 넣었죠. 아, 쌤 또 하나 실수했다. 뭐? 진수. 조건 먼저 하라 그랬죠. 어, x고 이거니까 얘가 영보다 크단 말은 x가 영보다 크다. 이거 하나 찾고 시작해야 되는데, 자, 먼저 항상 찾으세요. 까먹지 말고. 그럼 얘가 이거 되거나 로그 이의 x가 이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영은 뭡니까? 영은? 영은 로그 이의 얼마란 뜻이야? 일이란 뜻이죠. 진수가 일이면 항상 영이니까. 그리고 여기 로그 이의 x죠. 이는 뭐라 해요? 로그 이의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 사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뭐 나와? 우리 x가 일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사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자, 수직선 그려보면 영보다 커요. 그 다음 뭐야? 일보다 작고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공통되는 건 이거랑 이게 공통이겠죠? 그래서 결론은 영보다 크고 x가 일보다 작거나 또는 x가 뭐보다 사보다 크다 이거 되는 거겠죠.